물적 분할 이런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회사가 있는데 자회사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회사가 너무 돈을 잘 벌어. 이 주식이 있는데 얘를 딱 빼가지고 딴 데 넘기면 어떻게 돼요? 이 회사는 수익이 줄죠. 이걸 여러분들이 뉴스에서 많이 보면 물적 분할이라고 해요. 근데 이거를 대한민국은 주식시장을 투명하게 관리를 못 해가지고 이걸로 우리 소액주들이 많이 피해를 봤어요. 또 관리감독 면에서도 미흡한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재벌의 지주회사를 통해 가지고 조금 투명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약간 변질됐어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해외에서 여러분 MSCI 지수라고 주식 편입 지수가 있습니다. FSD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FSD는 요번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막 뉴스에 나왔었잖아요. 뭐 들어갔다 막 좋아하고 그래서 우리 주가가 오르고 뭐 외국인들이 투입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게 MSCI인데 여기에 기본이 뭐냐면 주식시장이 투명해야지 들어와줘요. 우리는 투명하지 않았던 겁니다. 쉽게 말하면 회사를 M&A에서 난도질해도 제어할 방안이 없고 주주들이 속수무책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외 투자자 입장에서 여러분 가끔 그런 거 보셨죠? 뭐 SK 막 이쪽도 뭐 소버린 뭐 이래가지고 뭐 싸우고 그랬잖아요. 주식하는 입장에서 살이 뜯겨 나갈 정도로 아픈 거예요. 이런 것들을 막아주려고 지금 정부가 상법 개정안을 출발한 거예요. 그 재벌이 아직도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좌지우지 하잖아요. 이거를 타파하겠다. 어떻게? 선진국형으로.